정상수 리듬의 마법사 디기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오늘 쇼미 일 차에서 목걸이를 못 받고 떨어진 형이 있는데 가서 놀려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책직성 나는 정상수 후생지구 유명가 쇼 누구도 대표해 이 거리를 마 나라 나라 임마 잘 해라 마.
가만히 있어라 안마.
나라 임마 들어왔나 들어왔나.
알아 알아 알아. 놔라 놔라. 반말해 반말해 반말해.
놔주세요, 놔주세요, 놔주세요. 아, 나 알아, 나 알아, 나 알아, 놔주세요, 놔주세요.
놔주세요. 조심해라. 조심해. 놔라 놔라.
테이저가 백만 볼트. 나라 나라 기리야 기리야 들어온다 기리야.
아우 진짜.
자, 안녕하세요. 허니버터칩 패밀리 소속의 전 리듬의 마법사에서 괄약근의 마법사가 된 디기리입니다.
야, 아우 진짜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야, 아, 아, 안 할게, 안 할게. 아, 아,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연습한다고 연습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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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알겠어요.
쇼미 떨어져도 빡친다고 연습한다고 알지?
아, 한 번만 다시, 한 번.
알지 조심해.
형, 놔줘서 고마워요, 형. 어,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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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걸이 못
바로 그냥 그냥 어?
장난이고 선물이야 선물.
받았잖아, 목걸이.
어.
우리가 목걸이 준비했어, 목걸이.
그거 뭔데?
이거 진주 목걸이 있잖아. 이렇게 걸면 돼지목이 진주 목걸이.
어. 어.
Play your sexy, sexy trumpet. Play your sexy.